출근 시간을 조금 지난 지금도 여전히 곳곳에 짙은 안개가 남아 있습니다. 이 시각 경주의 가시거리 백사십 미터 안팎까지 좁혀져 있는데요. 해가 나면서 안개는 차츰 걷히겠습니다. 고온 현상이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 초여름만큼이나 더울 텐데요. 서울과 아산의 최고 기온이 이십육 도, 서귀포가 이십칠 도 등 예년 수준을 삼 도에서 육 도가량 웃돌겠습니다. 내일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고온 현상이 누그러질 텐데요. 중부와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이삼십 밀리미터가량의 강한 비와 함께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산지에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 대부분 중부와 남해안 지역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거나 구름만 끼겠고요. 동해안 지역에 너울이 밀려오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 이십육 도, 부산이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비가 그친 뒤 일요일 아침 기온 구 도 안팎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